다 같이 묵도하심으로써 어린이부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제 곧 있으면 성경학교잖아요. 그래서 어, 우리 웃는 얼굴 신나는 막 베프가 같이 불러볼게요. 다 알죠?
다 같이 교독문 이십이 번 교독하겠습니다. 다 찾았어요?
네.
네. 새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하라. 온 땅이여 여호와께 노래할지어다.
여호와께 노래하여 그의 이름을 송축하며 그의 구원을 날마다 전파할지어다.
그의 영광을 백성들 가운데에 그의 기이한 행적을 만민 가운데에 선포할지어다.
만국의 모든 신들은 우상들이지만 여호와께서는 하늘을 지으셨음이로다.
존귀와 위엄이 그의 앞에 있으며
능력과 아름다움이 그의 성소에 있도다.
아름답고 거룩한 것으로 여호와께 예배할지어다.
온 땅이여 그 앞에서 떨지어다.
하늘은 기뻐하고 땅은 즐거워하며 바다에 거기에 바다와 거기에 충만한 것이 외치고
밭과 그 가운데에 있는 모든 것은 즐거워할지로다.
그때 숲의 모든 나무들이 여호와 앞에서 즐거이 노래하리니
그가
임하시되 땅을 심판하러 임하실 것임이라.
그가 의로 세계를 심판하시며
그의 진실하심으로 백성을 심판하시리로다. 아멘.
이 시간 예배를 위해서 윤경수 선생님 나오셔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기도 준비가 안 된 친구들이 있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거룩한 주일 이렇게 주님 전에 모여서 예배와 찬양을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두 손 모아 주님께 기도하고 예쁜 모아 찬양할 때 우리 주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귀한 예배가 될 수 있도록 우리 주님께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일주일 동안 살아오면서 여러 가지 말로 행실로 생각으로 잘못한, 잘못했던 것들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주님 앞에 고백하고 회개할 수 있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또 다시는 그런 죄악 가운데 살지 않도록 주님 날마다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주님만 바라보며 주님 뜻, 뜻 안에서 아버지 하나님 성실되고 의롭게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선생님들과 친구들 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여러 가지로 혼란스럽고 아직도 불편한 점이 많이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코로나십구가 하루속히 종식되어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들이 서로 편하게 대화도 하고 교제도 나누고 아버지 하나님 행복한 교제를 나눌 수 있도록 우리 주님께서 늘 함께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이 모든 것이 어서속히 회복되어서 아버지 하나님 예배도 자유롭게 드리고 이부 순서도 마음껏 할 수 있는 시간이 하루속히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저희 친구들과 선생님들 건강으로 더욱더 지켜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어떤 질병과 고통 속에서도 구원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날마다 기쁨과 감사함으로 주님 앞에 영광 돌릴 수 있는 우리 어린이부 친구들과 선생님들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세요. 그리고 우리가 주님 안에서 아버지 하나님 성령 받기를 더욱더 간구할 수 있는 시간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해 주시길 원합니다. 성령을 받지 않고서는 믿음으로 주님을 기쁘시게 할 수가 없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들이 믿음이 무엇인가 성령이 무엇인가 다시 한번 깨닫고 생각하고 아버지 받기를 힘쓸 수 있는 귀한 시간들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이 시간 말씀을 전하실 이강진 전도사님, 우리 주님께서 능력에 능력을 더해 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말씀 전하실 때 말씀의 능력을 허락해 주시옵시고 저희들 그 말씀으로 인해서 아버지 큰 은혜 받고 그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순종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해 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저희들 떠들고 싶고 장난, 장난치고 싶은 마음도 있겠지만 아버지 주님께서 그 마음을 붙잡아 주셔서 모두가 은혜 받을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해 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이 시간에 전도사님 나오셔서 귀한 말씀 전해주실 때 우리 친구들이 많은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말씀 다 함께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누가복음 십삼 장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우리 신약성경 백십, 아, 죄송합니다. 백십팔 페이지에 있습니다. 신약성경 백십팔 쪽 어, 누가복음 십삼 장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누가 보고냐?
네, 누가복음 십삼 장 이십사 절. 자, 우리 다 찾았으면 한 목소리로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들어가기를 구하여도 못하는 자가 많으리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오늘 이 시간에는 우리 누가복음 십삼 장 이십사 절 말씀을 함께 보면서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써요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우리 한번 넘겨주세요. 우리 앞에 화면을 보니까 문이 두 개가 있습니다. 하나는 좁고 작은 문이 있어요. 그리고 그 반대편에는 넓고 큰 문이 있습니다. 어, 우리 친구들이 두, 이 문 중에, 이 두 개의 문 중에 하나의 문에 들어가야 된다면 어느 문에 들어가고 싶으신가요?
좁은 문에 들어가고 싶어요?
저, 저 사람이 만지고 있는 문이요.
아, 저 사람이 만지고 있는 넓은 문으로 들어가고 싶어요?
네.
우리 한번 그럼 손 들어볼까요? 나는 좁은 문에 들어가고 싶어요. 아니면 나는 넓은 문에 들어가고 싶어요. 네, 우리 이제 좁은 문으로 들어가고 싶어하는 친구들도 있었고, 아, 손 내려도 돼요. 이제 넓은 문으로 들어가고 싶어하는 친구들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넓은 문으로 들어가고 싶어할 것이에요. 왜냐하면 넓은 문으로 들어가면 편하기 때문입니다. 우리 반대로 좁은 문에 들어가면 어떠할까요? 좁은 문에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너무 좁아서 어, 쉬도 못 살겠어요.
쉬도 못 살 것 같아요?
네, 너무 좁아서.
너무 좁아서 우리 들어가기 힘들 거예요. 막 그래서 문이 좁고 작기 때문에 뭐 허리를 숙이고 이렇게 들어간다거나 아니면 몸을 이렇게 움츠리고 들어가야 되던가 아니면 배를, 배가 너무 많이 나오면 배를 훅 눕고 이렇게 지나가야 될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불편한 자세로 힘들게 들어가야 하는 것이 바로 좁은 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은 좁은 문이 아니라 넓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원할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넓은 문이 아니라 좁은 문에 들어가기를 힘쓰라고 말씀하셨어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왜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고, 좁은 문에 들어가기를 힘쓰라고 말했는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한번 더 넘겨주세요. 어, 예수님께서 성들과 마을을 돌아다니면서 사람들을 가르치셨어요. 그리고 예루살렘으로 향하고 계셨습니다. 그때 한 사람이 예수님께 다가와서 물어봤어요. 예수님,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구원받은 사람은 많은가요? 아니면 적은가요? 라고 물어봤습니다. 이 말에 예수님께서는 대답해 주셨어요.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구해도 들어가지 못하는 사람이 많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에서 말하는 좁은 문은 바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문을 말합니다. 문이 좁으면 많은 사람들이 들어갈 수 있을까요?
아니요.
그렇지 않죠. 문이 좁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즉, 구원을 받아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사람이 많지 않다는 말입니다.
그러면 하나님 나라로 들어가는 문이 아닌 지옥으로 가는 문은 사람들이 적을까요? 많을까요?
적어요.
적어요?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 인도하는, 어, 지옥의 문은 그 문의 크기가 크고 또 들어가는 길도 넓어서 많은 사람들이 들어간다고 합니다.
많아요.
어, 그렇다면 우리는 많은 사람들이 가는 문이라고 해서 따라가면 될까요? 지옥의 문으로? 아니면 사람들이 조금 가지만 조금 가지, 조금 가고 힘들게 들어가지만 하나님 나라로 들어가는 좁은 문으로 가야 할까요?
좁은 문?
좁은 문? 좁은 문?
네.
네. 자은이 왜 손 들었어요? 좁은 문?
네.
자, 우리는 어, 생명에 인도하는 문과 멸망하는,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 둘 중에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 하나님의 나라로 들어가는 문, 즉 좁은 문으로 들어가야 할 것입니다. 어, 넓은 문으로 우리가 드나드는 일은 쉽지만 좁은 문으로 들어가는 것은 아까 처음에도 말했는데 쉬울까요? 어려울까요?
어려워요.
어렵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일도 좁은 문에 들어가는 처럼 가는 것처럼 매우 힘이 든 일이고 어려움을 이겨내야 하는 일입니다. 그렇다면 이 어려움들은 어떤 일들이 있을지 한번 또 보겠습니다. 한번 넘겨주세요. 자, 우리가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 위해 해야 하는 일은 우리 전도사님이 그냥 간단하게 생각했을 때 우리 친구들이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이 있을까 생각했을 때 예배와 헌금을 생각했어요.
헌금 예배?
우리 친구들 생각해보면 교회 안 다니는 친구들 있죠? 그 친구들은 지금 뭐 하고 있을까요?
놀고 있어요.
놀고 있어요? 그러면 우리 친구는 어때요? 교회 나오고 싶어요? 놀고 싶어요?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된다면 뭘 더 하고 싶어요?
교회 가고 싶어요.
아, 교회 가고 싶어요? 아, 전도사님이 우리 친구, 아, 너무 감동받았어요.
감동이야.
놀고 싶어요.
응?
놀고 싶어요.
놀고 싶어요.
놀고 싶어요.
자, 맞아요. 우리 어린 마음에 우리 많이 놀고 싶을 거예요. 그런데 우리 친구들은 그 놀고 싶은 그 유혹을 다 뿌리치고 지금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또 우리가 두 번째로 용돈을 받아요. 그러면 친구들은 그 용돈으로 맛있는 과자도 사 먹고 아이스크림도 사 먹고 뭐 장난감도 사 먹, 사, 사 먹진 않고 장난감도 사고 이렇게
장난감을 먹으면 너무 딱딱해서 못 먹잖아요.
미안해요, 잘못 말했어요. 장난감도 사고 내가 사고 싶은 것들을 살 수가 있어요. 그런데 우리는
헌금을 내야 돼요.
용돈을 받으면 어때요?
헌금 지갑에 넣어놔요.
아, 지갑에 넣어놔요?
네, 아니요. 헌금해요.
그렇죠. 하나님께 헌금을 드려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은 내가 더 맛있는 것을 먹을 수 있는데 또 내가 가지고 싶은 것을 가질 수 있는데 그 유혹을 이겨내고 그 어려움을 이겨내고 우리 친구들은 하나님께 기쁜 마음으로 정성 담아서 하나님께 예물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처럼 우리 친구들은 좁은 문을 들어가기 위해 노력을 지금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 위해서, 구원받기 위해서 지금도 열심히 힘을 쓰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마음 변하지 않고 더욱더 좁은 문에 들어가기를 힘쓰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로 말미암아 좁은 문에 들어가서 구원받는 우리 청포교회 어린이부 친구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화면이 하나 더 있어서 미안해요. 화면 넘겨주세요. 자, 이렇게 좁은 문에 <laughs> 들어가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함께 모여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게 하심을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하지만 오늘도 적은 수가 모여 하나님께 예배드립니다. 하나님, 빨리 코로나가 종식되어서 하나님 앞에 나오는 예배의 자리가 완전히 회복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은 말씀을 통해서 좁은 문에 들어가기에 힘써요라는 주제로 말씀을 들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좁은 문에 들어가는 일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일이 매우 어렵다는 것도 배웠습니다. 하나님, 우리 친구들이 좁은 문에 들어가기를 힘쓰는 친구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나중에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구원받는 모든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귀한 말씀 감사드립니다. 다 같이 찬송 삼백삼십오 장 부르겠습니다.
아니, 아니, 안 찾아요. 먼저 찾아야지. 어, 찾았어. 채워준다.
이 시간 드려진 예물을 위해서 전도사님 나오셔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자, 우리 다 함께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우리 동훈이 좀 앞으로. 왜 어디 나가려고 그래요? 빨리 와요. 자, 우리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은혜 감사드립니다. 한 주 동안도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셨다가 주님의 교회에 나와 함께 예배드리게 하심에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 좁은 문에 들어가기 힘쓰라고 배웠습니다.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일이 얼마나 어려운 일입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 위해 힘쓰는 우리 청포교회 어린이부 친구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친구들도 교회에 나올 때 빈손으로 오지 않고 적지만 정성 담아 하나님께 예물을 가져왔습니다. 이 예물 드린 손길 위에 하나님의 은혜가 넘쳐나게 하시고 또 이 예물이 쓰이는 곳마다 하나님의 복음이 널리 널리 전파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자, 우리 어린이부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어, 우리 오늘 어린이부 예배에 참여한 우리 모든 친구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우리 성령님의 위로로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는 우리 어린이부 친구들 되기를, 말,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이번 주 암송 말씀은 누가복음 십삼 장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우리 열심히 말씀 암송하는 친구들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다음 주 예배 섬김이는 사회 백양희 선생님, 기도는 오희영 선생님, 그리고 말씀은 제가 전하겠습니다. 오늘 활동은 오늘은 예배 끝나고 잠시 어, 칠월 생일 파티 할 예정입니다.
형아, 오늘 형아 오늘 나온다.
그리고 다음 주에는 우리 교사 월례회 있을 예정입니다.
칠은 아니야, 나이야.
그리고 우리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감염 예방을 위해서 손 씻기와 기침 예절, 그리고 마스크 착용, 생활 속 거리두기 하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바랍니다.
칠은 아니야, 나이야. 아니, 마이크에서.
자, 우리 이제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로 어린이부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